사람의 염색체만으로 사람의 성을 규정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여, 여자 선수로 출전을 허가했다고 합니다. 그런 세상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성 정체성으로 싸우고 있는 이 낮은 수준의 이 싸움을 우리는 성경적 가치관으로 이겨내길 바랍니다. 성경적 가치관으로 이겨내기 위해서는 내가 도대체 뭐 누구냐는 거예요. 내가 나라는 존재의 의미를 어디서 찾느냐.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아멘. 이게 나라는 겁니다. 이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우리라는 존재라는 거예요. 너, 넌 남잔지 여잔지 뭔지 뭐 애매하게 모르겠는 너야라고 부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나님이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지금 부르시는 이 이름들이 다 보면은 그냥 오늘 어떻게 태어나다 보니까 내가 남자로 태어났는데 어, 여자일 수 있겠네? 막연한 그런 존재로 던져져 버린 존재가 아니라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선택하시고 부르신 이름들을 부르시면서 너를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세광의 성도야, 병규야, 그냥 어떡하다가 걸려서 교회에 끌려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적으로 이미 태, 태초 이전부터, 창세 전부터 만드시고 계획하시고 세우신 존재라는 겁니다. 그 이름을 불려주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노예로 사백 년 넘게 살았어요. 근데 그들에게 종, 나의 종 부르는 것은 그들이 뭐 이스라엘 지금 또 뭐 이스라엘이 막 전쟁 일으키고 뭐 싸우고 그러면서 승전하고 뭐 국가를 이루고 그런 성공해 보이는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겁니다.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아, 내 종 이스라엘아 불러주십니다. 야곱, 야곱은 뭐 대단한가요? 야곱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났던 그 존재는 간발의 차이로 동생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나서 모든 이 축복권과 이 재산 분배권에서 제외되는 소외된 이름이었어요. 선택된 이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아라는 이 자손이, 아브라함이 자손이 어디 있어요? 백 살 될 때까지 자기 자식 하나 없어가지고 남의 나라를 전전하면서 그렇게 살아갔던 이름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 아브라함의 자손아라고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실패하고 좌절하고 모든 축복에서 소외된 그런 절망적인 이름, 완전히 절망적인 상태의 그 이름들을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너를 불렀다라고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이름도 때로는 내가 성공해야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성공은 하나님의 축복에 어떤 일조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적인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우리를 옥죄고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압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일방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쏟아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의 대상이 우리가 잘나서 성공해서 유명해져서 이름이 드높아져서가 아니라 그냥 지리멸렬 노예 같은 이스라엘, 선택받지 못한 야곱, 자손 하나 없는 아브라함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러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을 듣고 나오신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불러주신, 그렇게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앉아서 예배 드리면서 조금 마음이 그렇습니다. 아니, 내가, 우리가 사실 평생을 여기다 쏟아부은 그 시간이 얼마인데, 공이 얼마인데, 그래도 이 정도 은혜는 좀, 좀 더 은혜를 받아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씩은 있으시죠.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했으면 좀 이제 은혜를 좀 부어주실만 하지 않나? 내가 원하는 뭐 어떤 모습을 좀 주셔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마음들이 조금씩 왜 안 생기겠냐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 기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도가, 뭐 우리라고 하기보다는 제 기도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요. 이게 기도인지 협박인지 반협박에 가까운 내용으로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제, 제가 잘 돼야 하나님이 득 보시는 거 아닙니까? 제가 좀 더 이렇게 유명해지고 능력이 생겨야 하나님한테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기도예요, 협박이에요? 우리의 기도가, 기도가 반협박처럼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 우리의 뭐 유명세 그런 것으로 여기 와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 구 절 말씀 보시면 구 절 말씀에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너를 부르고 너를 붙들고 너를 택하여 너를 버리지 아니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어디에서? 땅 끝에 있는 나에게, 모퉁이에 숨어있는 숨겨진 나에게, 소외되고 제외되고 잊혀져 버린 나에게 나를 불러서 나의 종이라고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종이라 부른 건 넌 나의 노예라라고 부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잘 아시잖아요. 술 맡은 관원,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황제의 목숨을 책임지는 종입니다. 그 종으로, 나의 종으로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점에서 우리는 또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그러면 내가 세상에 나가면 다들 한 자리씩 하시지 않습니까? 당당하시죠? 내가 무슨 뭐 범죄자도 아니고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당당하고 모범 시민이고 한국 국적을 가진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얼마나 다 당당하게 지내세요. 근데 교회 와가지고 맨날 죄인이니 뭐니 하면서 주눅들게 만들어, 그렇게 내가 지금 여기 앉아 있어야 되냐고, 내가 지금 교회에 끌려와가지고 왜 죄인 취급을 받아야 되냐고 라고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불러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 계시록 삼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요한계시록 삼 장. 우리는 이십 절 말씀을 너무 잘 압니다. 근데 그 앞에 십구 절 먼저 읽을게요. 십구 절 말씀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고 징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책망하시고 징계하시는 은혜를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왜 책망하시고 왜 징계하시느냐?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기 때문에 이 책망과 징계를 받는데, 이게 우리를 막 주눅들게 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연단하시고 더 높은 상태로 고양시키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올림픽 요즘 그 양궁, 우리 한국 양궁을 보시면 굉장히 막 뿌듯해지지 않으세요? 우리나라가 이 총, 칼, 활에서 다 이 금메달을 휩쓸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이런 전투민족이었나, 무예민족이었나 몰랐는데 이 총, 칼, 활에 너무 탁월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뭐 다 금메달을 따지는 않죠. 뭐 어떤 사람은 은메달, 아, 안타깝게 뭐 일 점 차로 은메달을 따기도 하고 뭐 동메달을 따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따고 나서 인터뷰를 하는 선수들을 보면 아무도 아, 감독님이 나를 너무 책망해서 너무 가혹하게 혹독하게 나를 다뤄서 내가 정말 어우, 진저리가 난다, 이런 사람이 없어요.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훈련해서 다음 올림픽에서는 꼭 금메달을 따겠습니다. 꼭 금메달을 따서 국민 여러분들의 그 응원에 또 이런 호응에 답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누구도 아우, 우리 감독, 우리 훈련팀이 나를 너무 가혹하게 해서 이제 난 운동 안 할 겁니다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책망하고 우리를 다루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고향해 간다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면은 그냥 세상적으로 사는, 사는 그런 기준으로 보면은 그냥 그럭저럭 그냥 살아냅니다. 그 정도 수준에서 그냥 살면 그냥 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를 그렇게 두지 않으시고 복음의 기준으로 살으라고 우리를 이동하시고 옮기시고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신다는 것은 그 세상의 기준으로 그냥 문제없이 살아서 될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의 기준으로 보면 진리에 서서 그 진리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자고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예배의 신앙에, 아니 내가 왜 예배의 신앙에 목숨을 걸어야 돼? 주일날 그냥 일주일 동안 잘 살다가 주일날 와서 여기 앉아있다 가는 걸로 만족하세요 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복음으로 사는 것은 그냥 그렇게 설렁설렁 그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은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 금메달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사실 그게 우리의 일상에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랑 펜싱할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화살을 쏠 일이 있어요? 우리가 총을 쏠 일이 있냐고요. 근데 그걸 위해서 그 사람들이 평생을 기를 쓰고 영 점 몇 점을 위해서, 영 점 일 점을 위해서 왜 그렇게 목숨을 거냐는 거예요. 세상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왜 이렇게 애쓰지 않을까, 열심을 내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렇게 뭐 금메달까지 안 가더라도 솔직하게 뭐 허리, 허리 치수 일 인치 줄인다고 해도 다들 목숨 걸고 하는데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왜 이렇게 목숨을 걸지 못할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신, 우리를 부르시는 의미를 아직 잘 용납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계시록 삼 장 우리가 잘 익숙하신 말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너무 좋아하시는 문장이죠. 너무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이죠. 하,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으라고. 여기에서 우리가 흔한 착각이 뭐냐면 마치 예수님이 그냥 지나가던 손님처럼 와서, 손님이야, 손님이 와서 야, 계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이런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문 안에 있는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 자리냐는 거예요. 원래 문 안에 있는 자리가 우리 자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뭐 마치 뭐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뭐, 뭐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이러면서 예수님께 내가 문을 열어줄까 말까? 내가 열어주면 들어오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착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문 밖에 있는 인생입니다. 문 밖에 있다는 인생이 무슨 말이냐면 성문 밖에 있는 인생은 들판에서 들짐승들에게 잡아먹혀야 되는 인생들이에요. 죽음을 직면한, 죽음밖에 정해지지 않은 인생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당신의 자리를 내어주시고 그 문 안에 우리를 넣어주신 다음에 문을 닫고, 문 딱 닫고 안에 있어. 내가 나가서 싸울게. 저 문 밖에 있는 죽음과 내가 나가서 싸울게 하고 나가서 싸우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죽음과 싸워서 죽으신 거예요, 대신. 그 죽으신 예수님이 죽은, 죽는 소리도 듣고 죽는 장면도 보고 분명히 죽었어요. 십자가 위에서 분명히 죽으셨어. 그런데 그분이 살아나셔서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문 안에 안전하게 있을 사람이 우리가 아닌데 예수님이 당신의 자리를 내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그 문 안에 지금 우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이 나, 우리 대신, 나 대신 나가서 죽음과 싸워서 죽으셨는데 부활하셨으면 그 주님이 만약에 왕으로 지금 와 계시면 노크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문을 깨고 들어오셔야죠. 문을 깨고 들어가지고 너 이제 내 노예야. 내가 너 때문에 죽었다가 살아났으니까 너 이제 내 노예야 라고 들어오셔야 되는데 문 밖에서 지금 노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너무 두렵죠. 분명히 죽으셨는데 그분이 살아나셨다고 지금 문 밖에서 노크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무섭겠냐는 거예요. 저는 이 묵상을 하면서 아, 내가 저도 이때까지 내가 문을 열어, 아, 우리 집에 참 정말 좋은 집 아닙니까? 예수님 거지처럼 밖에 돌아다니시는 예수님 잠깐 들어와서 쉬세요. 우리 내, 내 좋은 집에 들어와서 쉬십시오 라고 생각하고 문을 열어준다고, 열어줄까 말까, 열어주면 이 주도권이 나한테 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원래 예수님의 자리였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게 다 부질이 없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지금 문을 두드리신 거예요. 지금 야, 그 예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 그 생명의 자리를 내어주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 왜 두려워하면서 열지 못하고 있을까? 그냥 두려움인 거예요. 이 문을 열어드리면 내가 또 죽을 것만 같고 예수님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 문을 열지 못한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이 두려움이 이제는 오만함이 돼서 이 안에서 내가 주인인데 이 자리는 내 자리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문을 걸어 잠그면서 못 들어오십니다 라고 고집을 부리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 주님께서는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시면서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이 이사야 오늘 본문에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두려움 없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복음을 향한 우리의 문을 늘 여시길 바랍니다. 난 이미 열었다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매번 열어야 되는 거예요. 두렵지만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리라 하면서 지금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문, 영혼의 문을 두드리시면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나의 예수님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나를 찾아와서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문을 두려움 없이 여시기 바랍니다. 아, 왜 그러, 왜 그러실까? 왜 그냥, 아, 내, 내가 무서워서 있으면 문을 깨고 들어오시면 되지. 왜 그러실까? 오늘 마지막 말씀 읽고 말씀을 정리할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예수님이 나의 생명 되신 예수님, 나에게 길이 되시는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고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님을 그렇게 만나야 하는가? 왜 우리가 역시 두려움으로 문을 열지 못하고 다가가지 못하는가? 왜 만나지 못하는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왜 예수님을 만나야 하느냐? 우리 모두가 다 결국 예수님이라는 길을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오늘 예배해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만나면 성공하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유명해지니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서야 되느냐? 누구의 이름으로 서야 되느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에 자기들이 어디 서야 되는지도 모르고 오늘 아, 교회 가면 성공하나? 뭐 성공을 보장 못하면 난 딴 데 가지. 뭐 부적을 사러 가고 다른 데 가지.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오늘은 오늘만큼이라도 우리가 다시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지. 예수님 아니면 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 그 서는 것 자체가 나에게 재앙이지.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서야지. 그 복음을 알아야만 우린 나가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제가 이 질문을 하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아멘 하셔야죠. <laughs> 당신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아멘. 예. 아멘이 바로 문을 여는 거예요. 당신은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본 적도 없고, 뭐, 나 기적들, 기적을 체험한 것도 없고, 나한테 무슨 뭐 대단한 어떤 뭐 축복을 주지도 않고, 안 만난 것 같아요. 그게 지금 두려워서 문을 못 열고 있는 거예요. 계속 만난 적 있나요? 만난 적 있나요? 아멘 하는 순간 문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 하면 열리는 겁니다. 사실 친구가 들어와서 뭐 한다 그랬어요? 내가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으리라. 특별한 게 없던 그냥 문 열면 들어와서 뭐 밥 먹을 거 있냐? 식은 밥이라도 같이 나눠 먹자. 라면이라도 같이 끓여 먹자. 그냥 같이 먹고 동거하고 사는 겁니다. 뭐 대단한 무슨 뭐 하늘에서 금은 보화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거하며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냥 매순간 매순간 아멘 아멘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국수를 한 젓가락 같이 먹어도 아멘 하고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나아가서 비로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없이 아무리 성공해도 소용없어요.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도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나의 예수님이 <laughs> 나의 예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아가서 당신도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라고 외치기 전에 참 이것이 주저되고 망설여지지만 오늘 내가 먼저 예수님 만나면 이 말만큼 자랑스럽고 당연한 말이 없습니다. 당연한 표현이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이 말밖에 없습니다. 당신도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당신도 나처럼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언제 하나님 앞에 설지 모르는데 당신 오늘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이 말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고 나에게 먼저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당신이 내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문 두드리시고 만나, 만나주시고 친구 삼아주신 그 사람이 오늘 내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 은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